안녕하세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 뉴 봉고3 마지막 디젤 22년도 차량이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업용 번호판까지 같이 붙어있는 차량이어서 합리적인 금액에 개인 용달을 시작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영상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 22년 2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58,000km밖에 타지 않은 1톤 킹캡 초장축 L등급 차량입니다. 자, 기본형 등급이고요. 자, 그리고 이분께서는 이제 6개월 전에 2만 킬로대에 사가셨다가 6개월 동안 한 3만 킬로를 타보셨는데 이제 운수업이 맞지 않으셔가지고 재취업을 하셔가지고 이 차량을 저희가 양도형 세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거의 진짜 마지막 디젤 등급처럼 거의 관리 상태가 굉장히 최상급이고요. 자, 뭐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안에 보여드리면 자, 뒤에 공간이 있는 킹캡이고 그물망까지도 일체 양도해 주신다고 하셨고요. 자, 깔깔이까지 다 있는 차량이고 오토 차량이고요. 그리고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만 있는 기본형 차량이고 자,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자, 실주행거리는 자, 58,020km 탄 차량이고요. 자, 가지고 오면서 성능 점검 모두 마쳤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등급이 떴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까지도 보여드리면 한 70% 살아있고 주행하시면서 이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부도 보여드리면 하부 상태까지도 부식 없이 잘 사용한 차량이고요. 뒤쪽 타이어까지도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전비도 한 번을 절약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개인 용달 하실 때는 이렇게 마지막 디젤 22년도 차량으로 좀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영업용 번호가 함께 붙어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기아 봉고3 영업용 번호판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